안녕하세요. 저는 예꼬 빨강마을 6학년 이신우입니다. 저는 이번 성경학교가 마지막 성경학교입니다. 마지막 성경학교였기에 꼭 예수님을 만나고 후회 없이 신나게 놀고 싶은 마음으로 성경학교에 왔습니다. 첫날 개회 예배 1시간 전에 교회에 왔습니다. 그런데 단체 티를 안 입고 와서 구영우 전도사님께서 집 가서 옷을 갈아입고 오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너무 신나서 정신을 놓고 왔지만 다행이었습니다. 첫날 저녁 천로 역정을 했습니다. 코스들을 통과하면서 통과하기도 어렵기도 했지만 예수님 도와주세요를 외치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회개 기도 때 예수님께 죄를 털어놓으니 마음의 짐이 덜어진 것 같아 감사해서 눈물이 났습니다. 세족식도 했습니다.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것처럼 이준서 선생님이 제 발을 씻겨주셨을 때 그 사랑이 조금 깨달아졌습니다. 둘째 날 오전에 예수님 체험을 했습니다. 혼자 들기 무거운 십자가를 여러 명이 들었는데 그 십자가를 혼자 드신 예수님이 힘드셨겠다는 생각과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오후에는 인사이드 예수님 코스게임을 했습니다. 오 예수님을 외치면 힌트가 주어졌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항상 도와주고 계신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. 저녁 집회 시간이 됐습니다. 구영우 전도사님이 삭개오 이야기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삭개오가 나무 위에 올라가 예수님을 보려고 한 것이 인상 깊었습니다. 저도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려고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. 기도를 할수록 예수님의 참사랑을 느꼈습니다. 앞으로 예수님만 믿고 따르기로 다짐했습니다. 예수님을 바라보며 전심으로 기도해서 좋았고 더 열심히 기도하지 못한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. 앞으로 저는 다른 것들의 유혹을 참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예꼬 어린이가 되겠습니다. 하나 되는 예꼬마을을 위해 예수님을 닮아가려 노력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